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여기 새 집에 이사 온 지, 7, 8, 9, 10, 4달이 네 넘었는데 한국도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미국은 새 집으로 이사를 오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캐비닛 같은 데에도 핸들이 없고 뭐 화장실에 휴지걸이나 수건걸이 그런 것도 아예 없고 셀프로 해야 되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사한 지 4달 네 만에 캐비닛에다가 핸들을 좀 달고 어제 타겟에서 사온 동그란 거울이 있거든요. 그거를 좀 벽에 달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남편이 하지 않고 제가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남편은 그냥 저를 어시스트를 해주고 제가 드릴이랑 온갖 장비를 이용해서 한번 잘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저희가 어제 사온 거울인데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 가위를 이용해서 케이블 타일 잘라줍니다. 와우. Wow. <laughs> 이게 stud scanner 이라고 여기 안에 좀 단단한 기둥이 어디 있는지 찾는 건데 이걸 이용해서 한번 전원을 어떻게 주는 거야? 어, 바로 여기 있네? 대박. 아, 그러면은 여기에 스터드 월에다가 마운트를 할 거면 그냥 박아도 되고, 그냥 일반 스터드 없는 일반 벽에다가 할 거면 얘를 안에다가 꽂고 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쪽은 이렇게 하고, 한쪽은 이렇게 하면 될것 같아요. <목소리> There you go, it's moving Now you hold on to this to lock it okay. yes. You gotta press it all the way, you can't You went in like this much It's definitely too low. Look at it. Oh, wait, is it too low? Yeah. What's that? Right. What's that? What's that? What's that? What's that? w h a s that? h a s t h a What's t h w a t that? w h a s t h t w h a s h a What's t h w a t t h t w h a h t Try the hole and then we'll... Yes. Like, like, and in, like? yeah. mm -hmm. But how do we know if these are straight? That's what I'm more worried about. So once you get to a certain point, then adjust it first. Oh, it's not straight. 어떡해? 괜찮아. <laughs> 괜찮아. 뭐가? <laughs> 얘가 좀 이렇게 삐뚤었어요 <laughs> 아내가 이렇게 막살이나 버려요. e s 다두 번째도 나름 무사히 완성을 했습니다. 괜찮아 보이는데? 이 오케이. 여기는 이 서랍이 두께가 나사보다 두터 가지고 나사를 새로, 달, 새로 사서 달아야 될것 같아요. Okay, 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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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무 너무, 너무, 구멍 뚫을 때는 응. 만약에 잘못 뚫으면 이렇게 퍼팅가? 그걸로 막고 다시 페인트 칠하면 되는데 캐비넷은 그런 게 없잖아요? 있나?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하면 돌이킬 수 없다는 사실이 너무 저를 힘들게 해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 저 위에 캐비넷은 4개나 있어가지고 주말에 남편이랑 해야 될것 같아요. So one hole, two hole, three hole, four hole. Yep. Nope. Right, perfect. トロンゴカリーノイス